안녕하세요. 창신교회 윤예석 목사입니다. 오랜만에 뵙게 되어 반갑고요. 오늘은 십계명에 대한 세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제이 계명, 너를 위해서 새긴 그 우상을 만들지 말라. 너를 위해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라 라는 제목인데요. 우상이란 무엇일까요? 우상은 바로 앞서 말씀드린 대로 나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내가 만드는 것이 바로 우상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여러분 아이돌 가수 좋아하나요? 아이돌. 아이돌이 바로 우상의 영어의 표현이죠. 우상. 자, 그리고 우상이라고 하는 것은 성경은 허상이다, 거짓이다, 즉 헛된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나 그것을 만드는 우리는 그 우상을 어떻게 여기느냐? 바로 하나님과 동등하게, 아니 어쩌면 하나님보다 더 하나님처럼 여기는 것이 바로 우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둘째 계명을 주시면서 첫째 계명과 함께 이 말씀을 너무나도 강조하셨습니다. 너를 위하여 네가 만든 그 하나님인 우상을 만들지 말라. 그것에 절하지도 말고 그것을 섬기지도 말아라. 자, 이것은 오직 하나님만 믿으라라고 하는 유일신 사상에서 시작된 것입니다. 하나님만이 창조자이시고 하나님만이 우리를 구원하시는 구원자이시기 때문에 하나님만 믿으라 라는 것이죠. 어, 기억이 잘 안 나시겠지만 십계명이라고 하는 것은 마치, 어, 연인 사이에 그리고 부부 사이에 서로 간에 맺는 약속과도 같은 것입니다. 너, 네가 나를 사랑한다면 이건 꼭 지켜줘야 돼. 네가 정말 나를 사랑한다면 다른 사람을 만나서는 안 돼. 이러한 사랑의 약속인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러한 사랑의 약속을 주셨다라는 것은 사실 은혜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내가 너를 위해서 모든 것을 줄게. 너는 나의 모든 것이야. 그러니 너도 나에게 모든 것을 주기를 바래. 너의 모든 마음을 나에게 주기를 바래. 그것이 바로 너를 위하여 새긴 그 우상에게 절을 하지 말라라는 그러한 것의 의미라는 것입니다. 이 시대 가운데 수많은 우상들이 있습니다. 사실 제가 앞서 아이돌이라고 영어로 말씀드렸지만 아이돌이 우상이 아니죠. 이 시대 가운데 여러분들이 경계해야 될 진짜 우상은 첫 번째로 여러분의 꿈입니다.
비전을 가져라, 꿈을 가져라라고 많이 얘기를 하지만 그 비전이, 그 꿈이 우상이 되어서 그 꿈을 위해서라면, 비전을 위해서라면 하나님이 필요하고 하나님을 이용하는 그러한 우리의 신앙은 아닌지 우리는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우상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그렇죠, 돈입니다. 여러분, 돈이면 다 되는 세상 가운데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살고 있는데요. 돈이면 다 되는 세상, 즉 돈이 최고, 돈이면 모든 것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돈을 벌기 위해서 공부하는 그러한 우리의 모습은 아닌지, 그리고 그 돈을 위해서 하나님을 섬기고 있는 것은 아닌지, 하나님을 믿으면 돈이 많이 생기고 하나님을 믿으면 잘 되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는 것은 아닌지 우리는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돈을 우상화한, 즉 돈을 하나님으로 섬기는 그러한 자들의 모습입니다. 그것은 믿지 않는 사람뿐만 아니라 우리에게도 그것은 점검해 봐야 하는 부분인 것입니다. 그리고 또 무엇이 우상일까요? 바로 사랑입니다. 여러분, 세상에 들려오는 그러한 노래들을 들어보세요. 멜론 차트를 들어보세요. 그러면 그 일 위부터 백 위까지의 노래 가운데 사랑에 대한 주제가 몇 곡이나 될까요? 네, 사랑의 주제가 아닌 곡들을 찾는 것이 더 쉬울 것입니다. 그만큼 사랑은 우상이 되었습니다. 사랑, 인간과의 사랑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인간과의 사랑은 한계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사람들은 그 사랑에 목말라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그 사랑에 목말라 있지는 않나요? 그런데 그 사랑, 그리고 사람을 위해서 하나님을 이용하고 있지는 않나요? 하나님보다 사람이, 하나님보다 내가 좋아하는 그 여인과 그 남자를 위해서 그렇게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우상은 다시 한번 말하지만 하나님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내가 만든 하나님을 내가 섬기는 것입니다. 너를 위하여 새긴 그 우상에게 절하지 맙시다. 너를 위하여 새긴 그 우상에게 마음을 빼앗기지 말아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를 오늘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뜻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우상을 우리가 섬기지 않고 그리고 우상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아니 그 우상들을 다 버릴 수 있을까요? 자, 정답은 딱 하나입니다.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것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목적이 되는 것입니다. 저는 가장 좋은 표현으로서 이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목적이 되고 우리는 하나님의 수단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원하는 것, 우리가 우상으로 여기는 것, 그것을 목적으로 삼고 그것을 위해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리고 그것을 위해서 하나님이 도구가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목적이 되시고 하나님이 모든 것이 되시고 저는 나의 모든 것은 하나님의 그 목적을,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수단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로 그것입니다. 우리가 우상을 버리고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아니, 어떻게 우상을 버릴 수 있을까요? 우리의 모든 빈 자리, 우리의 모든 자리 가운데 하나님을 채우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것이 되신다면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우상들은 다 사라지게 되고 온전한 예배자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퀴즈입니다. 우상을 버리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하나님을 우리의 땡땡으로 삼아야 한다. 우상을 버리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하나님을 우리의 땡땡으로 삼아야 한다. 우리는 하나님의 수단이 되어야 하고요. 자, 정답을 아시는 분들은 네, 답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